택배가 두 개가 왔는데요. 보넥도가 컴백을 했잖아요. 그래서 드디어 앨범이 왔습니다. 오늘이 금요일인데 꽤나 오래 걸렸죠? 저는 열심히 스밍 돌리고 있고요. 오늘 금요일인데 제 학교를 안 갔거든요. <laughs> 학교 빠져가지고 집에서 나 홀로 앨범깡을 즐겨보겠습니다. 이게
앨범 한 세트, 위버스 하나, 보드게임 하나 이렇게 구매한 건데 그 보드게임 버전 특전이 오알럽 착장이더라고요. 진짜 이거 못 가지면 죽음뿐이다 해가지고 그 보드게임 버전을 두 개로 추가 구매해가지고.
두 개 박스 도착했고요. 일단 얼른 뜯어볼게요. 오늘 비가 와서 박스가 젖었거든요. 제가 앨범깡 영상도 하나도 안 봤어요. 근데 포카는 트위터에서 이미 다 스포를 당해서. 근데 이번에 이한이 포카 예쁜 게 너무 많더라고요. 어. 이거는 무슨 위버스 특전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여전히 용도를 알 수가 없어. 저 봤거든요? 근데 저 이거 추가 구매 안 했어도 됐을 것 같아요. 미쳤나봐. 이한이 한 번에 뽑았잖아.
헐, 너무 예쁘잖아. <laughs> 진짜 예쁘죠? 진짜 오알럽 활동 너무 좋아하잖아요.
특전들을 먼저 보겠습니다. 아, 어떡해. 진짜 예쁘다. 그리고 요거 보드게임 버전 특전. 슉. 헉! 뭐야? 최애잡, 이번 활동 최애잡인가 봐, 나. 뭐가 예뻤지, 이 포카가? 성우도 예쁜 것 같고 재현이도 예쁜 것 같아요. 둘, 셋! 어? 태산이? 태산이 전혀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 헐. 요거는 마그넷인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마그넷이랑 포카랑 다르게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아예 랜덤인 것 같아요.
어? 리오? 어? 재현이? 헉, 재현이 예쁜데? 어? 성우. 오! 형아들이 나왔어요.
아, 이거 그거구나. 그 왓도어.
어? 다른 거다. 태산이? 이한이? <laughs> 이한이? 어? 운학이! 셋! 우와! <laughs> 와, 이한이! 어? 나랑 같은 체크 셔츠다. 어떡해, 이한잡인가 봐. 블러를 너무 빡세게 다들 해놓으셔가지고 사실 포카를 잘 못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한이가 생각보다 셀카를 다 너무 잘 찍었더라고요. 특히 캐타포 찡그리는 이한이 아세요? 진짜 그거 저 실물 뜬 거 보고 바로 근처 탔거든요. 지금 시세 보니까 꽤 비싸던데?
어, 어떡해. 나 이 오알럽 이한이 뽑아서 지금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laughs> 진짜 예쁘네. <laughs> 진짜 어이없음. 너무 예뻐서.
제일 작은 위버스부터 깔게요.
근데 이번에 그 엘포는 성호랑 재현이가 예뻤던 것 같아요.
귀여운데? 얘네도 나름 디자인이 괜찮은 것 같아. 포카 자꾸 튀어나오거든요, 여기? 누가 나오려고 여기 자꾸 튀어나오는 거야?
어? 우와! 헐! 헐! 엥? 나 이거 진짜 이한잡이라고? 헉! 헉! <laughs> 구라까지 마! 엥?
구락? 구라까지 마 이게 진짜라고? 아씨, 하자가 좀 있다.
그리고 이런 지폐가 들어있죠? <laughs> 이 바보 셀카 뭐지?
진짜 이한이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위버스 선생님들. 은혜를 갚으시네. 위버스에 돈을 얼마나 썼는데. 이제서야? 일반 반을 까겠습니다. 일반 반을 한 세트 시켰는데 너무 예쁜데? <gasps> 이번 앨범 왜 이렇게 잘 뽑았어? 미쳤다. 너무 그냥 잡지 같지 않아요? 그냥 잡지 같은데? <laughs> 미쳤다 진짜 얘네.
어, 뒤집어져 있어요.
헐, 진짜 예뻐.
헐, 헐. 와, 이거 미친 거야. 이런 머리가 진짜 예쁜데 왜 자꾸. 아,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잘 나왔냐? 짜증나. 너무 잘 나왔어요. 와우. 어, 어떡해? 미친 것 같아 이번 앨범. 개많아. 우와, 이거 약간 혼자 같은 사진 같다. 그냥 잘생겼다는.
씨디는 깔끔하게 이렇고요.
음, 이 커버도 왜 이렇게 잘 만들었냐 이번에?
어? 그냥 이거 같아요. 그냥 주는 거. 그리고 스티커. 헐, 귀여운데 스티커? 헉! 어, 운학이? 헐. 근데 이 스티커 이한이 진짜 예쁘던데. 이거는 어? 얘도 운학이야. 운학잡이 다시 돌아온 건가? 아니, 제가 운학잡이거든요. 앨범만 사면은 운학이가 계속 나와요. 운학? 포카지 이름을 써놓은 거야 지금? 태산? 잠시만. 아, 재미없게 이럴 거야? 운학이, 태산이. 어? 이한이의 글씨를 못 봤어. 맞다. 유니포카가 있잖아요. 운학이랑 이한이, 태산이, 유니포카까지 있었습니다. 너무 귀여운데 운학이? 뭐야? 진짜 귀엽잖아. 내가 가져야겠다. 너무 귀엽네.
저는 이것도 너무 좋아요. 이 사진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아, 근데 이거 이름이 써져 있어가지고 더 구성품을 먼저 볼게요. 셋. 어? 어? 똑같은 거 아니야? 아, 뭐야. 중복이네. <laughs> 결받아. 하나, 둘, 셋. 어? 성우. 헉! 진짜 예쁘다. 헐. 개 예쁜데? 왜 이렇게 청순해.
청순하고 청초하고 아름다우세요.
진짜 예쁘다. 이렇게 성우 나왔고요. 어? 재현. 왜 자꾸 이름을 이렇게 써놓는 거지? 재현이? 이거는 누굴까? 이한이었으면 좋겠다. 어? 태산이? 야, 근데 왜 이렇게 잘 찍었냐 얘? 표정을 너무 잘 쓴다. 좋은데? 포스터.
아니, 컨셉을 꽤 잘 잡았다. 이한이 크로.
이한이 크롭.
저는 이 컨셉이 일 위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아, 이 스티커, 이 사진 이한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 번 볼까요? 헐, 기대되잖아. 아니, 헐. 잠시만. 야, 김이한 너 미... 어, 진짜 예쁘다. 어떡하면 좋지? 어, 진짜 어떡하지? 너무 예쁜데? 성우랑 이한이가. 이번 앨범 중에 꼭 하나만 사야 된다면 이거 사줘야 돼요. 진짜. 후회 안 함. 미친 거 아니야? 이건 어떻게 안 좋아해? 와. 아니, 너무 막 배를 홀라당 보여주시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이거. 어머, 어머. 옆이 너무 뚫리는 거 아니야? 어, 태산이. 전 태산이 가발도 좋은데. 그러니까 빨간, 아니 이번에 빨간 머리로 활동을 안 할 줄 알았던 게 그 뮤비만 찍고 다른 색으로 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염색 안 할 줄 알았는데 염색을 했더라고요. 음방을 빨간 머리로 보는데. 네? 이랑 나기? 아, 진짜 이 사진 너무 좋잖아. 미쳤다. 와, 와, 이 버전 진짜 왜 다 예뻐요?
오, 이렇게 생겼고요. 아, 저 씨디 플레이어를 너무 사고 싶은데 제 방에 둘 곳이 없어요, 이제. <laughs> 이제 뭘 그만 사야 돼. 일반반의 마지막. 아, 저는 사실 이 완깐 머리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구성품 먼저 볼게요. 셋! 어? 재현이랑 리우. 재현이 진짜 잘 나왔다, 이거. 리우 너무 귀여운데? 반지를 몇 개 낀 거예요, 근데? 둘, 셋! 어? 이한이다! 이한이다! 제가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어도 이한이가 나오니까 좋네요.
귀여운데? <laughs> 어떡하냐? 근데 너무 귀엽게 나왔어. 머리는 제 취향이 아닌데 얼굴이 제 취향이에요.
어? 운학이? 잘 나왔는데?
이 초록 조명도 이런, 이런 사람이 받으니까 되게 잘 받네요. 내가 받으면 그냥 웃긴 사람들.
아, 이한이 진짜 제발. 나 이한이. 하나, 둘, 셋! 어, 성우입니다. 근데 너무... 근데 성우도 표정을 진짜 잘 쓰는 것 같아. 너무 잘하지 않아요? 진짜 칭찬의 박수. 오. 응? 이한이 너무 귀엽게 나왔는데 표정이? 포스터 마음에 드는데? 이한이가 너무 귀엽게 나와서.
왜 태산이 이것도 예쁘다, 태산이도. 오, 이거 그거 같은데? 비하인드 캠 그 영상에 있던 장면 같은데? 봤는데 이 장면? 저는 약간 이런 눈썹 좋아해요. 얇고 조금 뭔가 짧, 짧고 진한 이런 눈썹 좋아합니다. 저는. 제 취향이긴 한데 오, 약간 이거 데뷔 초 리우가 조금 보이는, 어디서 리우가 이거 베레모 쓰지 않았나? 모카타워였나? 그때 베레모 썼던 것 같은데? 오! 똥개! 이 똥개! 귀엽다. 어떻게 신사한테서 이런 느낌 나올 수 있는 거지? 이한이다. 아니 근데 또 막상 보니까 이 머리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예쁘네.
오, 씨디는 이렇게 보라색. 진짜 코드 진짜 칭찬한다. 그렇지만 이제 보드게임 버전이 세 개가 남았잖아요. 마저 까보겠습니다. 음, 보드게임은 이렇게 포카 다 예쁜데? 근데 성호랑 운학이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누가 나오든 상관없습니다, 솔직히.
근데 어디에 포카가 있는지 모르니까. 오, 이렇게 멤버들 전신.
여기에 있나? 아, 여기 있다. 하나, 둘, 셋. 어? 태산이! 빨간머리 태산이? 태산이 빨간머리 했으니까 하나쯤 가지고 있어야죠. 빨간머리 귀한데 씨디는 이렇게. 구성품이 어떻게 될까요? 이게 그 판인 것 같고.
어? 이것도 랜덤이에요? 엥? 이것도 랜덤임? 모르겠어요. 운학이. 아, 사진이 이렇게. 아, 이게 운학 버전인 거죠? 이게 운학이 버전인 거고. 그래서 이제 운학이 사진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네. 어? 근데 이 사진이 근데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나왔어. 오씨. 어머, <laughs> 턱선 에반데? 아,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이 말들이 너무 웃긴데? 너무 귀엽다. 이한이 안 나올 거면 성호랑 운학이 나와라.
누군지? 오, 성호다. 사진 구경하실?
헐. 헐, 이 사진 진짜 에바다. 너무 예쁘다. 와, 성호 코가 진짜 예쁜 것 같아. 완전 고양이. <laughs> 귀엽다. 사진 왜 이렇게 다 잘 나왔냐?
하나, 둘, 셋. 어, 성호다. <laughs> 성호다. 진짜 예쁜데? 진짜 예쁘다. 미쳤다. 근데? 셋. 어, 리우다.
냉장고 리우. 너무 잘 나왔잖아. 어, 근데 갈바 리우 진짜, 진짜 예쁜데! 진짜 예쁜데! 이렇게 리우?
이한이 안 줄 거면 운학이 주셈. 제발! 마지막이다. 오늘. 오늘 내 도파민 마지막이다. 어, 다른 색이다. 다른 애야, 일단. 둘, 셋. 어! 이한이다! <laughs> 이한이다! 헐. 어떡해? 어떡해, 너무 고맙다.
어, 근데 실물이 더 예쁘다. 이게 사진상에서는 좀 뿌옇게 나와가지고.
아, 위버스. 간만에 마음에 드네. 이거 증사 슬리브도 있거든요. 아, 어떡해, 이거 하나 더 가지고 싶은데? 이거 아이패드 케이스에 끼우고 다녀야겠다. 너무 마음에 든다. 아, 진짜 예쁘다, 성우. 이거 이게 너무 애기같이 나왔다, 둘 다. 아, 그냥 이 운학이가 다 예쁜 거네. 블러셔가 너무 예쁘게 됐다. 어.
근데 진짜 나오는 멤버들만 나왔거든요. 미유랑 재현이 개인 셀프는 하나도 없어.
근데 <laughs> 유닛으로 와줬네. 아.
그럼 됐다. 근데 이한이 포카 이만큼. 짠! 오늘의 수확입니다.
음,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빨간머리 태산 레전드긴 하다. 끝!
이거 아마도 위버스 럭드 이한이 분철 탄 것 같거든요.
뜯어볼게요. 어? 응? 엥? 배송이 잘못 온 건가? 응? 성우가 왔거든요? 아니, <laughs> 교환을 못 구하셔가지고 성우로 보내주셨대요.
아니 근데 보통 앨범, 아니 근데 약간 이한 뭐야, 얼굴에 뭐 묻어있냐? 앨범에? 아니 보통 앨범 럭드 여섯 번 할 거잖아요? 그럼 멤버 다 나오지 않나?
중복이 잘 안 나오지 않나요? 모르겠네요. 응. 뭐야, 똥개 이한이 가지고 싶었는데.
왜 중복 안 뜨지 않나? 아닌가? 현장에서 구매하셨다고 하셨는데 현장에서도 중복으로 나온 걸 못 봤는데?
그래서 앨범이나 까보겠습니다. 아이고. 아니, 성우 얼굴에 뭐 묻어있어요. 씨, 뭐야? 진짜 열받게 하네. 일단 포카부터 볼게요. 어? 어, 성우? 어? 성우랑 태산이. K 나왔습니다, 포카. 오씨, 근데 예쁘다, 이거. 청순 미남이네요. 사진은... 어, 성우 뭐야? 오늘 성우의 날이야? 스티커. 아, 이거 이한이 먹고 싶은데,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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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한이다. 아, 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아, 위버스 똥개 이한이 봤어야 되는데. 아, 아, 존나 울고 싶다. 교환을 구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기분이 너무 안 좋거든요. 근데 예쁘긴 한데. 어, 근데 예쁜데. 완전 고양이같이 나왔다. 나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손도 완전 띵띵 부었거든요. 손 띵띵 부어가지고 너무 아파요, 손이. 어씨, 근데 좀 예쁜데? <laughs> 또 보니까 예쁘네. 끝!